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체리나무 개장성 품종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개장성 수형이 가지가 이런 식으로 좀 늘어져 있죠. 막 축축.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일부러 결가지를 받아내느냐고 이제 늘어져 있는 거고, 저쪽에 보시면 가지들이 많이 늘어져 있어요. 축축. 요게 작년에 제가 유인을 엄청나게 해놨던 나무인데, 작년 가을에는 뭐 빳빳하게 굳어 있다가 이제 새순이 나오고 잎이 나면서 이제 또 그 무거워지니까 다시 또 처져요. 그게 이제 물을 먹고 그러니까 이제 유연해지죠, 나무가. 그러면서 이제 처지기 시작하는데, 지금 체리를 재배하시려고 계획 중이신 분들이나, 지금 묘목을 뭐 오래 심으신 분들은 KGB로 가시겠다고 커팅을 이미 시작하신 분들은 내가 그 이제 좀 이따 그걸 거기서 다시 또 어떻게 되는지 그 설명을 드리고요. 절대 KGB 수형은 저는 권하지 않아요. 절대. 개장성 수형, 개장성 품종들은 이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가요. 이게 손이 뭐 말도 못하게 가는데, 집에서 뭐 한가해서 항상 체리밭에서 거주하면서 그 손을 유인을 하거나 손을 봐주실 수 있는 분들은 뭐 하셔도 상관없겠지만, 저같이 뭐 직장을 다니거나 시간이 체리밭에 이렇게 오랜 시간을 머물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KGB 수형으로다가 개장성 수형 중에서 대표적인 뭐 에본이나 버건디나 뭐 이런 종류들은 가급적이면은 이 KGB 수형 절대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한번 나무를 한번 쭉 살펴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 개장성형 품종들은 가지들이 작년에 세워놨다 하더라도 늘어져요. 이런 식으로 축축 가지들이 축축 늘어지는데, 이게 뭐 어느 정도 저 한 2m 이상 3m씩 커가지고 이제 늘어진다면야 큰 문제가 없는데, 이게 지금 4년생인데, 4년생인 나무들이 이렇게 늘어지면은 뭐 거의 뭐 바닥에 닿지는 않지만 사람이 다니는데 머리에 다 닿거나 그러니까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렇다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유인을 하려면 이 위쪽에 뭐 파이프가 이렇게 쫙 연결돼 있죠. 바로 나무 위에. 거기다 줄 묶어서 뭐 유인을 하거나 또 파이프도 다 박아놨습니다. 작년에. 이런 식으로 보시면 파이프들 다 박혀 있죠. 나무 위에마다. 뭐 유인을 하려면 맘만 먹으면 저 위에다가 줄 걸어 가지고 줄 한 10개 정도 걸어서 이렇게 묶어 놓으면 간단한데 그 일 자체도 만만치 않다는 얘기예요. 이게. 예, 개장형은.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개장형 품종들은 KGB로다가 절대 비추천입니다. 저는 KGB를 비추천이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올해 이 체리가 꽃눈들은, 꽃은 엄청나게 폈었죠. 나무에서 꽃은 뭐 엄청나게 폈는데 개화가 안 됐어요. 냉해로다가 이 수정 물량으로 착과가 안 되니까 그 수세가 이 나무 끝으로 다 몰려요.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보시죠. 나무 끝마다 다 가지들이 잎 하나에 가지 하나씩들이 다 튀어나오죠. 잎 하나에 가지 하나씩들이, 이 순들이 보시면 잎 하나에 가지 하나씩. 이게 뭐 KGB로 계속 하실 것 같으면은 내년에 내가 원하는 좀 밑에 순 하나만 놔두고 뭐 커팅 해버리면 걔가 다시 또 뻗어 올라가서 되겠지만, 이 밑에서부터 하단서부터 가까이에서부터 이렇게 순이 튀니까 저 좀 위쯤에서 터진다면은 이제 이 KGB는 이렇게 외대로 쭉 올라가니까요 상관이 없는데, 요 올해 새순 튼 바로 조금 한 잎 서너 개 위쯤에서 이렇게 가지들이 터지죠. 그럼 KGB에서는 이건 저거 다 쳐내게 되면은 다 비는 자리에요. 저기는 전혀 체리가 열리거나 그러는 자리가 아니죠. 이걸 뭐 결과지 쪽으로 다 빼낸다면 거기서 달겠지만, 밑에가 이런 식으로 쭉 있는 상태에서 위에다 가지를 박게 되면은 이 밑에는 나중에는 결국은 다 꽃은 털리거나 도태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KGB가 뭐 아무 의미가 없이 되죠. 지금 다 그런 식으로 심각하게 지금 터져서 있는데요. 여기에 지난주만 해도 제가 한 이틀을 휴가를 내서 저 끈으로 다 묶어 놓듯이 뭐 어마어마하게 묶어 놨어요. 이제 그때는 이 순들이 안 터졌었어요. 이런 식으로 순들이, 윗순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유인을 해서 다시 묶어 놨었는데, 지난주 말부터, 지난주 내가 초쯤에, 지난 주중에 이제 휴가를 내서 그걸 유인을 해놨었는데, 그 이후에 지난 주말부터 갑자기 이 순들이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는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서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순이 터져 있어요. 여기는 바로 위쯤에서, 새순 나온 위쯤에서.
세력이 이 나무 쪽으로 다 밀리죠. 체리가 착과가 됐으면은 좀 덜한데, 이런 식으로다가 위로 다 터집니다. 위로. 뭐 요거 내년에 요 밑에 술 하나 놔두고 여기 커팅을 해놓고 다시 이제 위로 키우면 되겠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어느 정도지. 계속 그 반복적으로 해마다 그 한다는 게 힘들어요. 보시면은 뭐 순들이 위에 가서 이런 식으로 터져 나오니까 이 KGB가 아니죠. 이건 지금 이 밑에는, 이 밑쪽으로는 그래도 꽃눈들이 뭐 그래도 쫙 붙어서 지금 꽃눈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 밑에까지 생겨서 있지만 요 한 1m, 건 2m 가까이 위쪽으로는 1m 한 7, 80 되겠네요. 그 위쪽으로는 다 저런 식으로 순들이 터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쪽도 버건디, 그리고 올 봄에 저희 집에서 저기 접수를 가져가신 분들 있죠. 접수 가져가신 분들. 제가 버건디라고, 아니, 버건디가 아니고 저 에보니라고 접수 드린 거 있죠. 올해 지켜본 결과 요게 에보니가 아닌 것 같아요. 건 90%가 에보니가 아니에요, 이 나무가. 그러니까 혹시 그거 접목을 하셨던 분들도 그거를 알고 계세요. 에보니가 아니라는 거를. 그게 에보니가 아니고, 열매는 작년에 지켜봤을 때 열매는 상당히 좋았어요. 상당히 좋았으니까, 그거를, 걔는 이렇게 약간, 직립이라고 그럴까? 반개장. 직립에서, 직립은 아니고요. 약간 반개장형이에요. 이렇게 쫙 퍼져서 올라갑니다. 양쪽으로. 나무들이. 이렇게 둥그렇게 보시면 쫙 퍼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수형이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KGB 같은 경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에보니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거의 90%가 에보니가 아니에요. 내가 지켜본 결과 에보니가 아니고 올해 유심히 살펴봤거든요. 에보니는 여기 에보니입니다. 이게 쭉쭉 늘어지는 애들. 이렇게 늘어지는 애들. 저 가지, 이제 이게 UF 수용을 해도 저 가지 자체도 옆으로 축축 눕죠. 끈에다 이제 얼른 매줘야 되는데, 그거 에보니가 아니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늘어지고, 늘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건 개장성을 강하게 띠고 있는 나무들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오늘은 그 개장성의 나무에 집중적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한도 끝도 없어요. 이거 묶어주고 계속 유인해 주는 거는 한도 끝도 없고, 얘가 굵어져서 한 뭐 7, 8년 정도 되면은 뭐 어떨는지 모르겠는데 4년까지, 내년까지도 그럴 형상이 있어요. 이게 지금 내년까지도 또 유인해 줘야 되는. 그래서 요 수형을 저는 좀 뭐라 그럴까, 갱신은 아니죠. 갱신은 아니죠. 갱신은 밑둥을 잘라서 이제 다시 원위치로 받는 건데, 요거를 좀 약간 수형을 제가 생각했던 수형으로다가 조기에 좀 실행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4년, 5년 되신 분들은, 지금 4년, 5년 차 KGB가 지금 있는데 제가 그것들이 거의 다 3년까지만 해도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돼 있어요. 요런 것들은 다 2년생들인데 얘들도 순이 또 많이 트는 건 많이 터요, 이쪽으로. 요 4년, 5년생들에서 지금 문제가 생긴 게, 체리를 달았어야 되는 건데 달질 못했으니까, 예, 요런 결과가 나오는데, 이 수형을 어떤 식으로 좀 바꿀 거냐면요, 저는 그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올해 식재하신 분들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올해 올 식재하신 분들, KGB 수형으로 다 이미 진행을 하신 분들이요, 올 식재를 해서 KGB형으로 다 진행을 하신 분들은, 좀 빨리빨리 움직여져서 좀 어지러울 텐데, 요런 식으로 지금 가지를 받아 있죠. KGB로다가 이제 가시겠다고 여기서 밑에서 커팅을 했으니까, 여기서 커팅을 하면 가지를 요건 5개가 나와 있죠. 5개가. 그러면 요렇게 올라오신 분들, 저기 KGB의 개장성을 강한 품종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가장 개장성이 아닌 나무들은 뭐 KGB로 가셔도 상관없는데, 개장성이 강한 버건디, 에보니 뭐 이런 품종들, 여기 커팅을 하셨으면 이제 조금 한 6월 달쯤 돼서 2차 커팅 여기 들어가겠죠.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그 UF 수형으로 가시고, 시간이 없거나, 시간이 많으셔도 그거 참 힘들어요. 커팅을 절대 하지 마세요. 여기 커팅을. 올해 커팅을 하게 되면 요 가지가 뭐 두세 개씩 나와가지고 요게 5개니까 10개에서 12, 3개 정도 나오겠죠. 이제 그리고 그게 저 KGB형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커팅을 하시지 마시고, 저 마냥 직선으로 다 그냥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직선으로. 각을 맞춰서요. 뭐 3개 나왔으면 3개를 이제 삼각형식으로다가 그 각을 맞추시고, 4개가 나왔으면 4개를 저 각을 맞추시고, 5개가 나왔으면은 5개를 그렇게 각을 맞춰 평균 4개 정도 나올 거예요. 4개, 3개, 2개, 3개. 2개는 거의 안 나오기도 하지만 2개, 3개, 4개 정도 나올 거예요. 요런 건 4개가 나왔죠.
그 네 개가 위로 이런 거 이렇게 쳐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쳐주면 제가 하고자 하는 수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퍼져서 올라가는 걸 요거는 저기 수형이 되는 거죠. 나중에 이게 아침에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저 퍼지면은 제가 하고자 하는 수형은 절대 옆으로 퍼지면 안 됩니다. 옆으로 약간 각여져서 올라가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그거에 대해서. 요거 제가 저 봄에 전정하면서 가지 6개 받아서 제가 추구하는 수형을 간다고 그랬던 나무 있죠. 이런 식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게 6개예요, 가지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수형이 다주지 주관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대 일자로 쭉 올라간 주관형이 아니라 약간 퍼지게 올라가는 가지를, 주지를 여러 개를 받는 거죠. 한 3개에서 4개, 5, 6개 정도 이런 식으로 다 받는 건데, 그 주지를. 근데 얘는 옆으로 퍼져서는 절대 안 되고 거의 위로 올라가야 돼요. 끝순을 제가 다 묶어놨죠. 직선으로 쓰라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가지 끝순이 이렇게 누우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철물점 가셔가지고 작은 타일을 사셔서 가는 거를, 뭐, 아침이라네. 올해 저기, 이 전정하고 나면 길쭉길쭉한 나무들이 있을 거예요. 길쭉길쭉한 거 일자로 뻗은 거. 그러고 지금 뻣뻣하게 굳어 있으니까 그런 걸 잘라 가지고요. 나무 원하는, 세우고 싶으면 이 안쪽에다 대가지고 타이 두 개를 묶어줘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그걸 일직선으로 세운 상태에서 누운 가지를 타이로 묶든지 뭘로 묶든지 이런 식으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그냥 직선으로 딱 씁니다. 그냥 일자로 거기에 맞춰 똑같이 다 그런 식으로 해놨죠. 저 맞은편 것도 그런 식으로 해놨죠. 타이를 묶어서 직선으로 세우니까 딱 직선을 쓰죠. 일자로 끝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이제 거의 굳었어요. 저희는 먼저 해놓고 나서 거의 굳어서 그냥 다 풀러놔도 이제 씁니다. 계속 놔두면 이 파고 들어가니까 여기가 한 달까지 놔도 상관없어요. 한 달 되면 이제 빳빳하게 굳어요. 이제 굳어서 딱 서십니다. 그럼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쫙 서 있죠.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이 주지예요. 얘가 이 밑에 주지서부터 계속 이어져서 올라오는 주지가 되는 거예요. 저 끝들이 6개가. 이 봄에 전정하면서 제가 하고자 하는 수형 하나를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 나무가 이 나무입니다. 그 결가지 받겠다 그랬죠. 옆으로. 결가지들 받아져 있어요? 안 받아져 있어요? 밑으로 쭉쭉 쳐주면서 이렇게 전에 제가 설명을 여러 번 드렸는데 가지를 이렇게 매달아서 다 늘어뜨리라고 그랬죠. 밑으로. 같이 쭉쭉 쓰게 하지 말고 이 결가지들은 싹 늘어뜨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다 늘어져 있죠. 결가지들. 뱅뱅 돌아가면서.
요거를 그때 전정하고 어떻게 하겠다라고만 이제 설명을 드렸지, 요 지금 그 이후에 어떻게 변해 있는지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나무를. 주간은 서 있고, 가운데 주간은 전체적으로 다 서 있죠. 서 있고 나머지 결가지들. 요 수형으로 저걸 전환을 할 거예요. 전부 다. 저 버건디가 그 수형을, 자, 이것도 그 수형입니다. 결가지들이 보이시나요? 결가지들 옆으로 빼낸 거. 그 다음에 주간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주간 하나 딱 서 있죠. 끝에 거. 주간이 되는 거. 위에 다 서 있죠. 얘들도 다 그렇게 해놨습니다. 보시면 여기 대져 가지고 묶어놨죠. 전부 다. 다 요것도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쟤는 일자로 올라가야 돼요. 저 주간은. 옆으로 누이면 안 되고 얘는 거의 직선으로 올라간다고 거의 직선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직선. 이 가운데 쪽만 좀, 이게 지금 가운데인데요. 이렇게 뱅뱅 돌리면서 이 가운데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는 싹 잘라버려야 돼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가지는 다 잘라버리고 옆면이나 이 뒤쪽으로 바깥쪽으로 빠지는 가지들만 놔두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가지는 다 쳐내면은 안은 뻥 뚫려 있어요. 저 안쪽은. 이 안쪽은 지금 뻥 뚫려 있다고요. 뱅뱅 돌아가서 봐도. 그러니까 저 하늘 쪽에서 보면은 그 안은 움푹 파인 저기로 보이실 거예요. 아마. 다 쳐냈으니까. 그리고 바깥쪽 결가지만 이렇게 받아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결과지에 체리를 다 다는 거예요. 이 결과지에. 가지를 지금 정리를 저런 식으로 지금 체리 같은 게 이렇게 맺혀 있죠. 이 결과지가 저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체리가 맺힐 건데, 저 주간은 세워 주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분명히. 저 주간은. 원대 하나는 계속 올라가야 돼요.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마무리를 뭐 한 3m나 3m 50에서 저는 쟤는 저 마무리 질 거예요. 저기서. 그래가지고 결과지를 그 위에까지 계속 받아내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다 수형 전환을 할 건데요. 요 수형 전환하는 거는, 이런 나무들도, 이런 거 뭐 열매가 뭐 대단하죠, 크기. 이게 지금 블랙 골드라고 그때, 접수 가져가신 분들은 저 가격은 짧고 열매는 이렇게 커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크고 이게 급작스레 또 까맣게 변합니다. 그거 이런 식으로 지금 블랙 골드라는 게 달려 있죠.
주간형. 주간형은 뭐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에서 가능한 거고, 이미 시작하신 분들, KGB로 가겠다고 식재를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전향을 할 거를 지금 저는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저기로 가다 갑자기 또 이쪽으로 빠지는데, 이게 블랙 골드라는 품종. 이거 접수 가져가신 분들 요 괜찮으니까 접목하신 분들 잘 기르시기 바랍니다. 봄에 접수 한 20, 30분 가져가셨죠? 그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